네, 여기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남이섬의 카페예요. 선착장에서 내려서 저는 이제 가운데로 들어가기보다는 이렇게 둘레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왼편으로 들어와서 좀 걷다 보면 이 카페가 나와요. 넓은 테라스가 있어서 차 마시면서 이제 이 풍경을 바라보기가 정말 좋은 곳이고 테라스 너무 넓죠. 여기 크로아상이 정말 맛있어요. 여기 뒤에 이제 타조 쉼터가 또 있는 곳이어서 조금만 여기서 이제 더 올라가시면 이렇게 쭉 올라가시면 잔디광장으로 바로 통하거든요. 그쪽에서 이제 또 남이섬 안쪽으로 들어가서 타조들의 쉼터도 보실 수 있고, 네, 여기 테라스에 종종 타조가 출연하기도 합니다. 여기 빵이 너무 맛있어서 자주 품절이 되기 때문에 때를 맞춰서 잘 와야지 그 맛있는 크로아상을 먹을 수 있거든요. 오늘은 먹을 수 있을라나? 들어가 보겠습니다. 스윙 카페. 여기서 바라보는 남이섬의 물빛이 정말 예뻐요. 여러분 이 카메라로 보이시죠? 그 아름다움이. 어떻게 찍어놔도 예술입니다, 여기는. 이야, 맛있는 빵 냄새가 솔솔 나요. 카페에 앉아서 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빵 매대가 텅텅 비었거든요. 그럼 이게 끝인가? 아닙니다. 기다리면 빵이 나옵니다. <laughs> 크로아상을 먹고 말겠다는 집념으로 <laughs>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빵이 나오면 이제 커피를 시켜서 같이 먹어야죠. 드디어 빵이 나왔습니다. 저는 그냥 크로아상. 가평에는 이미 단풍이 다 흐려졌는데 그래도 여기는 좀 꽤 선명하게 남아있네요. 제가 이 마지막 단풍을 보겠다고 <laughs> 혼자 오후 4시가 거의 가까운 시간에 남이섬에 입국했습니다.
참 그 자연의 때를 맞추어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보러 간다는 것도 이렇게 어려울 수가 없네요. 저희 동네거든요. 이게 남이섬이 이제 집에서 한 20분? 그러니까 이 동네 사람들은 오히려 이런 관광지를 오지 않습니다. <laughs> 입장권 있고 주변에도 늘 이런 풍경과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같이 오려고 생각하면 여기를 못 와요. 그때는 특히. 이제 또 주말에 이 동네 주민들이 움직인다는 건 그야말로 자살행위거든요. <laughs> 이 단풍철에는 워낙 사람들이 많아서 여기 잘못 들어오다가는 그냥 막혀가지고 오도 가도 못하는, 그게 너무 싫으니까 이제 평일에 주로 움직이시죠. 그래도 미친 척하고 제가 토요일 날 한번 와봤습니다. <laughs> 좀 위로가 되는 건 저 같은 시간에 들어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여기 아직 단풍이 너무 예쁘네요. 남이섬 나루입니다. 다른 데는 다 단풍이 졌는데 남이섬만 유독 붉은 게 눈에 띄네요. 3시 45분에 남이섬에 입국하는 저 같은 사람도 많네요. 단풍 포만감을 느끼고 싶어서 느닷없이 남이섬에 오늘 사진을 보고 달려왔습니다. 기대되네요.
입국했습니다.